네, 반갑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중고차만 판매하는 바카바카 전 팀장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가성비 있는 G80 차량을 준비해 봤습니다. 연비 좋고 세금 좀더 줄일 수 있는 2.5 터보 모델로 운전자를 위한 인기 필수 옵션들 가득하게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단순 교환 두곳 있는 차량으로 교환부위 수리 잘 되었고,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으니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교환이 있는 만큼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할 수 있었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G80 차량 외부 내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차량 번호는 126 노에 4558이고요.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사륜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년 8월에 등록된 21년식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주행거리 약68,000 정도 운행한 차량으로 제조사보 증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앞쪽 양휀다 두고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 차량 주행 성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외장은 카본 메탈 색상에 실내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로 깔끔하고 고급스럽고요 관리 또한 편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인기 옵션 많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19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 파퓰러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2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2까지 운전자를 위한 필수 인기 옵션들 모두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 외관 관리 잘된 차량답게 정말 깨끗하고 흠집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인 휀다 부분 단차나 이색 없이 잘 수리되었고요 지능형 풀 LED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어서 밝고 선명한 LED로 야간주행 시 안전한 시야 확보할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에 G 매트리스 패턴의 그릴 역시 작은 흠집도 없이 깔끔합니다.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센서판과 전방 어라운드뷰 카메라 위치해 있는데요. 퍼필러 패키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3D 어라운드 뷰와 지능형 풀 LED 헤드램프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조석 헤드램프도 정말 투명하고 잘 관리되어서 상처나 백화현상, 스키참 전혀 없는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또 다른 단순 교환 부위인 조석 휀다도 보시는 것처럼 잘 수리되어져 있으니까 걱정 없이 깨끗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본닛 상태에 작은 기스나 상처 없는 깔끔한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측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측면부 핸다부터 뒤쪽 도어까지 뭉콕 까짐 없는 깔끔한 외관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의 차량은 19인치 하이퍼 실버 휠로 선택되어져 있습니다. 코피블럭 적용 차량으로 확실한 제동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휠 복원 완료해 나서 약간의 기스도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외판에 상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뒤쪽 휠도 깨끗한 휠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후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상부 외판 도장 상태 기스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AWD 전자식 사륜 기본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으로 빗길이나 겨울철에 안전하게 사륜 차량 운행하실 수 있는 장점 누리실 수 있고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는 적재 공간은 차량의 활용성을 더욱 높여주는 포인트로 보실 수 있겠고요. 트렁크 바닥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사고 흔적, 침수 흔적, 전혀 찾을 수 없는 청결한 상태고요. 침수차 걱정이신 분들을 위해서 계약 시, 반유미의 계약서에 침수 차량 시100% 환불 정확하게 명시해드리니깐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석 측면부입니다. 뒤쪽부터 앞쪽까지 보시면 물고까진 단차 없고요. 깨끗한 외관상태, 반짝반짝한 외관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 휠 상태도 역시 깨끗하고요. 컨디션 좋은 외관상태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는데요. 직접 와서 보시게 된다면 영상보다 더 깨끗한 컨디션의 외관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쪽 휠 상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실은 4장 모두 상품화 작업을 통해 복원 완료 해놨기 때문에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에 벨트 끼임이나 상처 찾을 수 없구요 도어 트림 클리어 상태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되어 있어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구요 도어 트림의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바니시 부분도 보시면 긁힘이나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적용 차량이죠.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져 있는데요. 퀼팅, 파이핑 적용으로 차량을 더욱 고급스럽게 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사용감 적고 볼륨감 있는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12방향 럼버 서포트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조석 시트 상태 역시 오염 없이 사용감 적은 좋은 컨디션이고요. 조석 도어 트림 손결 상태 역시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앰비언트 라이트 너무나 멋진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도 상처나 손상 없이 깨끗한 컨디션의 상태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운전석 핸들입니다. 핸들 부분은 사용감이 많이 보이기 마련인데, 오늘의 차량은 까짐이나 긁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반자율 주행 옵션 들어가 있어서 차간 거리 조절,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가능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차로 유지하면서 차간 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어댑티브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스타뱅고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오늘의 차량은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2 패키지 전용 차량입니다. 주행 편의 옵션 들어가게 되면 주행 보조 옵션뿐만 아니라 고속도로 차로 변경의 기능까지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추가되어 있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방에 3D 전자식 계기판 보고 계시는데요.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계기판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경 시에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 요소까지 변경 가능하면서 사이드뷰 카메라 되어져 있어서 사각지대 없이 차선 변경 가능하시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확한 적산 주행 거리. 약68,300 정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상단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어서, 내비게이션 연동, 각종 주행 정보들, 전면 유리창을 통해서 간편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센터 페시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14.5인치 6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최신식 내비게이션으로 날씨 정보 그래픽을 통해서 쉽게 보실 수 있고요. 대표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핸드폰을 연동해서 쓸수 있는 폰 프로젝션. 원격으로 시동 걸고 공조 시스템까지 가동 가능해서 여름철, 겨울철 너무나 용이한 제네식스 커넥티드 서비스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인포메이션 가지고 있고요. 360도 정말 선명한 서라운드 뷰는 주차가 조금 서툴더라도 직접 보면서 주차할 수 있으니 너무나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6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3D 어라운드 뷰까지도 편안하게 이용하시기 있고요. 이제 하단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풀 오토 공조기는 터치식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세기, 방향 조절 등을 이렇게 터치하시면서 조절 가능하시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까지 적용되어 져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쾌적한 공기 마시면서 졸음 운전 예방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선정리가 필요 없습니다. 스마트폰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시스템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화면을 움직일 수 있는 DIS 컨트롤러 되어져 있습니다. 기어 노브는 당연히 다이얼식으로 변경되어져 있습니다. 차량 키는 한개 있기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좁은 공간 주차하시는데 원격 주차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고급지고 넓은 실내 레그룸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구요. 전자석, 이중 접합, 차음 글래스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 내에서 외부 소음에 대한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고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시겠구요. 수동식 사이드 도어 커튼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없으면서 이염이나 상처 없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거의 사용 흔적이 없을 정도로 신차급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조수석 2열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조수석 2열 도어 트림도 오염이나 상처 없이 깨끗합니다. 뒷좌석 탑승해 보겠습니다. 정말 여유가 느껴지는 넓은 실내 내구름 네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암네스트 쪽 널찍하게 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겨울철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을 보시게 되면 3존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도 개별 공조 시스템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게끔 개별 공조 기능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식 리어 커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실내와 자외선으로부터의 자유로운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다시 한번 정리 영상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 제네시스 G80 2.5 터보 4륜 모델의 차량이었습니다 2020년 8월에 등록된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6만 8천 정도 가지고 있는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 좋은 차량이면서 성능검사에서 올 양호 받은 차량입니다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차량 앞쪽 양회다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 도색이나 판금이 아닌 깔끔하게 교환된 차량이라서 수리 잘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서 만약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제조사 신차 보증으로 보증 수리 받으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은 카본 메탈 색상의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우면서 관리 또한 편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운전자를 위한 인기 옵션 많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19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 파퓰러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2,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까지 주행 안전 디자인까지 인기 필수 옵션들 많이 포함되어져 있고요 깨끗한 차량 인도를 위해서 휠 복원, 광택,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진심을 담아서 진행했기 때문에 내외부 차량 컨디션 청결하고 깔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방카방카에서는 오늘의 차량 가성비 있는 금액 3,990만원에 3,990만원에 판매해 보겠습니다 가성비 있고 옵션 많은 올류 G80 차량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방카방카에서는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